입냄새 제거법, 입냄새가 나는 원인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몸에서 나는 입냄새 원인과 입냄새 제거법을 알아보자. 어느 날부턴가 매일 함께 일하는 동료에게서 구취가 너무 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입냄새 원인과 입냄새 제거하는 방법을 찾아보았어요. 먼저 입냄새가 나는 원인을 알아보았는데요. 일시적인 입냄새 원인으로는 말을 많이 했을 때, 긴장했을 때, 침이 마를 때, 자고 일어났을 때, 운동 후, 배가 고플 때 등으로 생리적 구취라고 하더라고요. 일시적, 생리적 입냄새가 아닌 경우엔 치주염이나 풍치와 같이 염증이 생겨 입냄새 원인이 되는데요. 대부분 치아와 치아 사이에서 문제가 생겨 구취가 나는 것이라고 해요. 이런 경우에 입냄새 제거법은 치과에서 검진을 통해 치석, 치태, 플라그 관리, 스케일링을 치료를 받으시면 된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는 구취는 주로 세균이 영향을 끼칩니다. 밤새 침이 고여있게 되면 혐기성균들이 입안에 번식하게 되는데 이들로 인해 구강에는 악취를 유발하는 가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구강 내 장치로 인해서도 입냄새가 날 수 있는데요. 입안의 질병 외에도 전신질환이나 위장질환, 코질환, 폐질환으로 인해서도 악취가 날 수 있는데요. 입냄새를 제거하고자 한다면 원인부터 파악하는 일이 필요하지만 구취는 워낙 다양한 원인인자를 가지고 있기에 이를 찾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한방을 통해 입냄새 원인과 제거법을 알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되기도 했습니다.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아냈다면 위생적인 구강관리와 더불어 식사 습관의 변화를 주는 일이 필요한데요. 가장 먼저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가급적이면 식사 후에 양치를 바로 해주면 좋지만 상황적인 여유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적어도 하루에 2번 이상은 반드시 양치를 해주어야 했습니다. 게다가 미처 제거되지 못한 음식물 찌꺼기로 인해서도 입냄새가 유발되기 때문에 칫솔모로 제거되지 못한 부분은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통해 꼼꼼히 관리해야 했습니다. 또한 섭취하는 식단의 변화를 줄 필요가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저지방, 고섬유 식단을 유지하고 수분을 많이 섭취해 구강이 마르지 않도록 신경 써주어야 했습니다. 또한 과음이나 흡연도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습관처럼 해오던 행동들을 하루아침에 끊어내는 일은 어려우니 차차 줄여나가는 방안으로 습관의 변화를 주어야 했습니다. 간혹 구강청 정제로 입냄새를 일시적으로 없애는 경우가 있는데요. 독한 성분의 약물로 입을 가글하고 나면 순간적으로 상쾌한 향이 나기 때문입니다. 임시적으로 구강청정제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치석과 치은염 예방에 도움이 되는 소독액을 함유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현명한데요. 그러나 오랫동안 가글액에 의존하다 보면 오히려 치아나 점막의 변색이 일어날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사용량을 줄이고 올바른 방식으로 구강을 관리하면 좋다고 했습니다.
입냄새 나는 이유. 1. 나쁜 습관. 구강위생 불량, 습관성 변비, 치아 사이에 남아있는 음식 찌꺼기를 제때에 제거하지 않았을 때에도 입냄새가 생기게 됩니다. 또한 물을 적게 마셔도 입냄새가 나게 됩니다. 2. 음식. 보통 입냄새는 섭취하는 음식에 따라 다른데요. 우선 마늘과 양파, 대파, 마늘종, 부추 등을 섭취했을 때 입냄새가 나고, 다음은 자반과 같은 짠 생선 또는 새우젓과 같은 젓갈 종류를 먹었을 때 입냄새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3. 흡연, 음주. 가장 대표적인 것은 흡연인데요. 흡연자의 입에서는 당연히 담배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술을 마신 뒤에도 입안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는데요. 껌을 씹게 되면 입냄새를 잠깐 덮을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일시적이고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4. 만성질환. 만성부비강염, 만성위축성 비염, 심한 소화불량, 생리불순 등의 증상들로 인해 각기 다른 정도의 입냄새가 나게 됩니다. 5. 구강질병. 구강질환으로 인하여 입냄새가 생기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구강질병들은 치주염, 충치, 구강건조증, 구강궤양, 구강암 등과 틀니 착용이 있습니다. 6. 위병. 다수의 위장질병이 있는 환자들이 입냄새가 나는데요. 연구 결과 박테리아균의 감염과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박테리아균의 감염으로 계란 썩은 냄새 같은 황화수소가스로 인하여 입냄새가 나게 됩니다. 입냄새 제거법. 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기. 아침 저녁으로 양치를 철저하게 하기. 신선한 야채 잎을 뜯어내어 흐르는 물에 씻어낸 다음 끓여서 식힌 물에 다시 한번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 칼로 잘게 썰어서 믹서기에 돌려 즙을 만듭니다. 마실 때 끓인 물을 조금 타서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한 컵씩 이틀간 마셔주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입냄새나는 이유와 입냄새 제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